지금부터 피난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지진이나 호우 등의 재해가 발생했을 때 여러분이 피난을 할 장소는 크게 두 곳이 있습니다. 하나는 피난소입니다. 지진이나 많은 비로 집이 무너진 사람이 사는 곳을 말합니다. 여기에서는 밥을 먹거나 묵을 수 있습니다. 가와구치시에서는 초중학교, 고등학교, 스포츠센터 등 90곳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피난 장소입니다. 많은 비가 내리거나 태풍이 가까이 다가와 위험이 다가오고 있는 동안만 피난하는 곳입니다. 일시적인 피난만 함으로 묵을 수는 없습니다. 가와구치시에서는 초중학교, 고등학교, 공민관 등 124곳이 있습니다. 피난소에는 다양한 분들이 피난해 옵니다. 연령이나 건강 상태, 살고 있는 곳도 모두 다릅니다. 그리고 큰 재해를 당하면 사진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피난소로 피난해 옵니다. 이곳은 조금 전과 다른 장소의 피난소 모습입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피난소에는 집이 부서진 사람들이 모임으로 오랜 시간 같이 생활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있으므로 다른 사람들도 생각하며 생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포인트는 피난소에서 정해진 규칙을 지켜주십시오. 피난소에서의 규칙의 예를 소개하겠습니다. 자는 시간이나 일어나는 시간, 밥을 먹는 시간 등의 생활시간에 대해서는 주변 사람들과 생활시간을 맞춰주십시오. 그리고 쓰레기는 정해진 장소에 분리해서 버려주십시오. 생활하는 장소에 오랫동안 쓰레기를 놓아두지 말아주십시오. 그리고 피난소 안에서는 불을 사용하지 말아주십시오. 담배는 정해진 장소에서 피워주십시오. 생활에 필요한 음식, 음료수, 이불 등 물건을 받을 때에는 순서대로 줄을 서주십시오. 또한 피난소에 있는 것은 모두 함께 사용합니다. 피난소에는 먼저 첫 번째 가접수, 다음에 본접수, 세 번째가 피난자 카드를 나누어 주고 기입해 받습니다. 각각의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접수를 합니다. 여기에서는 건강 체크를 하고 건강 상태가 좋은지 나쁜지를 확인합니다. 건강 상태가 좋은 경우에는 본접수로 가고 건강 상태가 나쁜 경우에는 다른 공간으로 이동합니다. 건강 상태가 좋은 사람은 본접수를 하고 피난자 카드를 받습니다. 피난할 공간으로 이동해서 그곳에서 받은 피난자 카드의 이름과 주소를 기입합니다. 피난자 카드에 필요한 정보를 기입해 주십시오. 카드의 기입이 끝나면 직원이 회수하러 오므로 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만 먼저 재해가 일어나기 전에 근처에 있는 대피할 장소를 확인해 둡시다.